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번 주간은 추석 명절이 있기 때문에 오늘부터 수요일까지는 추석 연휴가 되겠죠. 연휴 때라 말씀 묵상을 게을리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냉천골의 아침 이 말씀 묵상을 통해서 이 명절 연휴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우리 말씀을 붙들고 어, 가족들이 모일든지 아니면 코로나 때문에 못 모여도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한 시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보십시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지난 금요일에 이어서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을 살펴봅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세워갈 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무슨 권면도 해야 되고 사랑의 위로도 해야 되고 또 성령 안에서 교제도 해야 되고 긍휼과 자비가 있어야 된다. 그럴 때 어떻게 한다고요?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갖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라 하는 부분들을 살펴봤어요. 그렇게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풍성히 누려야 한다는 것을 생각을 했는데, 이제 오늘 삼 절 사 절 말씀을 보면 교회가 연합하고 교회가 하나로 이렇게 든든히 어, 권면도 하고 위로도 하고 교제하면서 긍휼과 또 자비를 가지고 풍성하게 살아가려고 하면 어떤 일들이 있는가 하면 그것을 방해하는 장애물이 있다는 거예요. 반면에 또 그것을 잘 되게 하는 촉진제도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먼저 방해물부터 한번 보십시다. 방해물이 뭘까? 자, 삼 절에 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라고 말씀했어요. 교회가 연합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데 있어서 어제 살펴본 대로 하면 교회 안에 진정한 치유가 일어나는 인격의 치유, 정신의 치유, 육체의 치유. 왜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역하신 삼분의 이가 치유 사역이었으니까 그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는 이 연합해야 되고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걸 방해하는 게 있는데 그것이 뭐냐? 다툼과 허영이라는 겁니다. 이 다툼과 허영이 뭔지를 한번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십시다. 이건 둘 다 자기중심성이에요. 내가 최고다. 나밖에 없다라는 거죠.
바로 자기 자신. 다툼은 문자 그대로 번역을 하면 자기 중심성이 만들어내는 파벌주의 혹은 분리주의라는 뜻입니다. 사람은 모두 자기 중심성이 있어요. 자기와 관계된 것은 전부 소중하게 생각하고 자신과 관계되지 않은 것은 멀리 여기는 자기 중심성이 만들어내는 분리라는 것이죠. 그것이 다툼이라는 단어로 표현되어지는데, 다툼은 내가 중심이 되다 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가진 자들, 있는 자들 뿐만 아니라 없고 또 어려워도 자기가 중심이 되면 누구나 교회를 깨뜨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외적으로 더 많이 배웠냐, 못 배웠냐, 더 많이 가졌냐, 못 가졌냐, 건강하냐, 아니냐, 뭐 권력자냐, 아니냐, 이런 것들보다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 사람은 누구나 다 교만하고 자기 중심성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사실 사람들은 어 그리고 특히 우리 한국 사회 이제 추석, 내일이면 추석인데 명절을 아주 대단하게 동양인들, 우리 한국 사람들 대단하게 지키려고 하지요. 특히 시집들이 그렇게 하기도 하죠. 왜요? 자기중심성이 친정도 있는데 시집이 중심이 돼가지고 시집에 와서 다 하라고 며느리들 고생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도 심각한 거예요. 중국도 뭐 명절 추석은 별로 안 지키지만 어, 설날은 아주 대단 요란하게 지키죠. 자, 한국 사회는 이것이 참 대단한데요. 그렇잖아요. 내 가족이라고 하면 벌써부터 눈물부터 나는 거예요. 막 울기 시작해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무 감동이 없어요. 너무 쿨해요. 냉담해요. 나만 들어가면 모든 것이 감동 그 자체입니다. 내가 태어난 곳 하면 감동인데 다른 사람의 고향이라고 하면 그러든지 말든지예요. 그러든지 말든지. 그죠? 뭐 내 고향 아닌데 그러든지 말든지. 내가 들어가면 모든 것이 살가운 반면에 내가 들어가지 않으면 모든 것이 무관심해지는 자기중심성. 그래서 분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교회에서 모일 때마다 이걸 깨뜨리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고향 중심으로 모여도 안 되고 같은 사투리 쓴다고 뭐 중요한 것도 아니에요. 어떻게 하든지 모두가 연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은요, 다툼과 허영이라 그랬잖아요. 이게 뭔가 하면 같은 근원을 갖고 있어요. 다툼과 자기가 인정받고 대우받기를 원하는 마음, 자신만 우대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허영입니다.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는 과대평가해서 그 과대평가한 근거를 갖고 자신이 대단한 줄 알아요. 사람들은 누구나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죠. 이것이 죄요 교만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허영이라고 부르는 것, 그것은 자기 자존심이고 결국 죄입니다. 이것이 교회를 얼마나, 공동체를 얼마나 깨뜨리는지 모르는 거죠. 우리가 남을 그렇게 여겨야 하는데 스스로 자신을 그렇게 평가해서 남들이 자신만 인정해주고 높여주기를 원하니까요. 이건 밑빠진 독에 뭐 물 붓기식으로 답이 없는 거예요. 답이 없어요. 다툼과 허영, 이런 사람이 있으면 교회 안에 분란이 생기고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문제가 끊이질 않고 만들어지고요. 이게 뭐 아픈 손가락처럼 아주 힘든 겁니다. 성경은 결코 획일화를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다툼과 허영, 다양성 속에서 이런 것들을 제해버릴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해야 되겠죠. 허영은 자기 자신이 인정을 받고 우대받고 싶어 하기 때문에 관계를 만들어 가려고 할 때 모든 다양한 차이를 자신의 방식으로 교통정리를 해야 속이 시원하게 여기는 거예요. 교회도 막 정리를 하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들 정리를 하려고 하고 획일화 시키려고 하고 막 목소리 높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연합을 위한 촉진제가 그 다음에 나와요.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겸손한 마음입니다. 겸손은 사랑과 함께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신앙의 덕목 중에 하나가 아닙니까? 그래서 어거스틴은 이야기했어요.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이라고요. 여러분, 오늘날도 겸손이라고 하면 점점 세대가 악해지니까 자기중심성이 높아가니까 겸손한 사람은 바보 취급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성경이 기록되던 당시 로마에서는요, 겸손은 진짜 바보 중에 바보로 여겨지는 그런 인격이었어요. 로마는 자기를 드러내야 사는 시대 아닙니까? 전쟁을 하고 결투를 하고 힘을 기르고 능력을 길러서 오로지 자기가 살아남아야 되는 세상이 로마 시대였는데, 그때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을 십자가 지시기까지 낮추신 그 복음, 예수님이 자신을 주신 그 사랑, 그것이 근거가 되다 보니까 낮추는 거예요. 희생하는 거예요.
겸손해지는 겁니다. 그러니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이 기독교인들을 얼마나 바보 취급하고 아니면 세상에 나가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갈 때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하지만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남을 더 높이라 이야기합니다. 그 근거가 뭐냐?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 근거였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높이시기 위하여 친히 사람으로 낮아지셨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친히 나무에 달리셔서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 성령의 능력으로 겸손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겸손은 절대로 자시, 자기 자신을 깎아내리거나 자신을 어, 천대하는 것은 아니에요. 유교주의에 물들어 있는 동양인들은 은근히 자기 아내, 자기 자녀, 자기 자신을 막 이렇게 천하게 이야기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 또 시집 이야기하지만 우리나라 이 가족 문화 속에서도 뭐 시집의 시동생은 대련님, 뭐, 뭐 도련님, 뭐, 뭐, 뭐예요 도대체, 그죠? 동생인데. 뭐 그런, 그런, 뭐 신우는 아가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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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해서 나이가 육십이 다 됐는데 무슨 아가씨예요, 아가씨는. 그런 식으로 상대방을 막 높이려고 하면서 자기를 낮추게 만드는 이런 어리석고 바보 같은 문화가 들어왔어요. 그게 아니고요. 진정으로 사랑해서, 기독교의 사랑 아닙니까? 기독교의 겸손 아닙니까? 그러니까 가진 자가 낮춰주는 거예요. 이것이 아가페의 사랑이고 헤세드의 사랑인 겁니다. 예수님이 친히 낮아지신 것처럼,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내가 시어머니지만 며느리한테 잘해주겠다는 거예요. 내가 신우지만 올케 언니한테 잘해주겠다는 거예요. 우리 집안은 안 그렇다. 아이고, 집안에 별것도 없는데 뭐 맨날 우리 집안 이야기 하는데 아니에요. 다 그게 그거예요. 누구나 자기 집안에서는 최고의 대우를 받던 공주요, 딸이요, 귀한 존재들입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아, 우리 지역, 우리 지역은 뭐가 어떻고 우리가 어릴 때는 어때요? 이런 이야기 할 필요 없어요. 그죠? 자, 말씀으로 돌아올게요. 겸손은 그러면 뭐냐? 자신의 한계를 알고 자신의 결점을 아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비춰지고 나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거울에 자신을 비춰보니까, 아, 내 한계가 이거구나, 내 결점이 이거구나. 그래서 다른 사람을 높이면서, 아니면 다른 사람과 사랑하면서 연합할 때, 아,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부흥하는구나, 공동체가 사는구나, 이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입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은혜 입었기 때문에 겸손한 자세로 자기 일도 잘하고 다른 사람들도 돌보는, 그래서 교회의 연합을 이루라 말씀합니다. 이 명절의 때에 다시 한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다툼과 허영의 문제, 자기 중심성의 문제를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자기보다 낮게 여기며 교회 공동체를 세우고 가정 공동체를 세우고 모두가 서로가 서로를 살려주는 축복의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주의 은혜 가운데서 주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빌립보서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연합해야 되고 교회가 하나 되어야 되는데, 그리스도의 몸인데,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몸이 교회인데 이 몸을 찢는 일, 파괴하는 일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무엇을 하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않게 하옵소서. 자기중심성, 이기주의, 자존심을 내세워서 교회를 깨뜨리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아니면 자기 자존심을 내세워서 다른 사람들의 사랑과 다른 사람의 호의를 거절하고, 아니면 열심히 사랑하고 겸손히 수고하는 사람들을 피곤하게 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랑하며 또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겸손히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자기의 결점도 알고 자기의 한계도 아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게 하시되, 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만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서 병원교회 공동체가 세워지고 한국교회가 세워지고 만국교회가 세워지며 그리스도의 몸이 든든히 서가며, 이 코로나십구로 어렵고 또 전 세계가 어려운 이때에도 교회가 부흥하게 하시고 복음의 확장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축복해 주시옵소서. 명절을 앞두고 코로나 때문에 다 모일 수는 없으나 모일 때에 소외되는 사람 없게 하시고, 한국의 유교적 문화 속에 있는 시집 문화, 용어조차도 며느리들을 천시하는 그런 문화들이 기독교의 영향으로 깨뜨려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진정한 아들로 딸로 서로 사랑하며 존귀 여기는 가운데 가정들이 더 행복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하는 모두의 심령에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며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보며 남의 일도 돌아보고 다른 사람을 자기보다 낮게 여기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가정 공동체를 세우고 교회 공동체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하십시다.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찬송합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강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